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제5과 마지막 금요일 여섯째 날입니다. 1월 28일 말씀 더 깊은 연구를 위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번 한 주 교과의 말씀을 통하여 저희가 참으로 우리 주님 주시는 귀한 은혜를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셨사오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 특별히 우리 주님의 영원한 평안한 쉼 속으로 돌아오라고 우리를 초청해 주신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쉼의 최종 목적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오라고 말씀하시고 여전히 그 쉼의 그 날은 우리에게 남아있다라고 말씀해 주셔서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 부족할지라도 우리를 향하여 남겨주신 그 쉼을 향하여 열심히 우리가 나아가고 또 기도하며 노력하겠사오니 아버지께서 늘 우리의 걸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 예수 쉼을 주시는 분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었습니다. 우리 히브리서의 말씀들을 통해서 특별히 히브리서 3장과 4장의 말씀, 바로 우리에게 쉼을 주시는 분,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때로는 통치자로서, 때로는 해방자로서, 때로는 우리의 구원자이시요 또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봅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또 하나님이시지만 그러나 친근한 사람의 모양으로 우리에게 다가와 주셔서 우리가 쉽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히브리서의 쉼은 하나님께 속한 쉼과 안식일의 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식일은 바로 완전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 그분 안에서 완전한 쉼의 경험을 하는 날, 참된 안식일의 준수가 바로 우리의 완전한 영적, 육신적 회복을 주는 그런 날임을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 우리는 이런 말씀을 참으로 은혜롭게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히브리서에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은혜를 통해서 구원을 주시는 하나의 상징적 그런 쉼의 날을 바로 안식을 주심으로 바로 한 날을 우리에게 정해주셨는데, 바로 그것은 안식일의 쉼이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는 히브리서가 기록되던 이 당시에는 특별히 안식일이 몇째 날이냐라고 하는 요일적 그런 개념이 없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요즘처럼 요일 때문에 서로 분쟁이 있고 또 때론 여러 논쟁이 있는 그런 시대가 아니었고, 당연히 안식일 하면 일곱째 날이요, 바로 어느 누구도 그 날에 관하여 아무런 개념을 갖고 있지 않았던 바로 그런 때, 안식일 하면 바로 그 안식일, 우리가 지키는 이 안식일을 그들이 지켰기 때문에 바로 그들이 말하는 이 안식일은 바로 우리가 지키는 성일로 지키는 안식일의 쉼의 날이었죠. 하나님의 거룩한 날이었습니다. 어느 누구도 그날을 폄하하거나 어느 누구도 그날을 다른 일요일이라고 하는 다른 날로 말하기 위하여 안식일을 비방하는 사람들도 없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의 쉼을 그렇게 우리에게 그 소중한 날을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참으로 크시지요. 그런데 우리는 2세기부터 교회 안에 생겨난 매우 결정적인 변화에 대한 증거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안식일을 지킨 것이 구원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대신에 오히려 유대교와 옛 언약에 충성하는 것을 상징으로서 피해야 할 것으로 치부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유대교로 회귀하는 것인 것처럼 여겨졌지요. 예를 들면 안디옥의 아우구스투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옛 질서 속에 살던 자들은 새로운 소망을 발견했다. 그들은 더 이상 안식일을 지키지 않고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의 생명이 부활하게 된 주의 날을 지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 2세기경에 들어서면서 안식일에 관한 논쟁의 그런 시간들, 또 그런 사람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주일과 안식일, 바로 일요일 예배와 하나님의 성일 안식일 예배의 두 개의 예배 간에 큰 어떤 그런 사이가 벌어지게 되지요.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많은 혼란에 빠지게 합니다. 오늘날까지도 바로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마치 짐승의 표와 바로 하나님의 인이라고 하는 두 가지의 큰 것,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와 행함으로 말미암는 의, 이 두 가지의 큰 것들로 또 구분되어지고 나누려고 하는 또 많은 시도들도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 안식일을 지킨다고 하는 것, 바로 그것은 은혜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것, 체험하는 것을 상징적으로 이야기해 줍니다. 그래서 기독교회의 이런 여러 사상들이, 순수했던 사상들이 훼손되어지고 더럽혀지는 순간, 특별히 안식일에 관한 그런 폄하하는 그런 말들도 많이 우리가 듣고 경험하게 되지요. 자, 여기 시대의 소망에 보면 288페이지, 289페이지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안식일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그리스도의 능력의 표징이다. 그리고 안식일은 그리스도께서 거룩하게 하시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졌다.
안식일은 그리스도의 성결하게 하시는 능력의 표징으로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속한 이스라엘의 일원이 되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진다. 안식일은 그들에게 구속하시기에 능하신 그리스도의 권세의 증거로 창조 사업을 가리킨다. 안식일은 사람의 마음이 잃어버린 에덴의 평화를 상기시키는 동시에 구주로 말미암아 회복된 평화에 대하여 말해준다. 그리고 천연계의 모든 사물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는 그분의 초청을 반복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이시여, 오늘 우리는 새로운 결심을 해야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시는 저 영원한 참으로 참된 쉼에 들어갈 수 있게 되겠습니까? 저는 오늘 이 오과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오늘 우리가 결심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지 좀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3장과 4장을 총 정리해 볼 때에 오늘이라고 하는 단어로 정리가 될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히브리서 3장 7절에 보면 그러므로 성령이 이르신 바와 같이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3장과 4장에 우리가 과정 공부에서 공부한 대로 5번 오늘이라고 하는 말이 계속 반복됩니다. 그래서 이 오늘이라고 하는 이 말씀, 그 말씀 다음에 항상 나오는 것이 무엇이냐면 8절에 보면 노하심을 격동하여 광야에서 시험하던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떻게 하지 말라고요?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마라. 광야에서 시험받을 때처럼 그 마음이 격동하고 노하여져서 마음을 그렇게 강팍해 하지 말라 이야기하지요. 여러분, 7절과 8절을 통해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광야에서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했었던 바로 여러 그런 시험의 시간들이지요. 그래서 오늘 이 8절에서 특별히 11절에 보면 시편의 말씀, 시편 95편 7절에서 11절의 말씀을 인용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상황을 이야기하면서 8절에서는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하나님과의 굳건하게 연결되어져 있었던 그 관계에서 떨어질까 염려될 것이기 때문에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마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삶 속에서 주어지는 여러 시험들이 있을 때에 우리의 마음을 격동시킬 때에 때로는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일터에서 노하심이 우리 마음에 격동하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떨어질까, 하나님께로부터 멀리 떨어진 그런 비그리스도인적 삶을 살아가게 될까 염려하게 됨을 인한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오늘 우리가 결심해야 할 것 두 번째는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말씀이 어디에 있습니까? 또 바로 12절과 13절 그리고 14절에 있는 말씀의 중심입니다. 12절부터 형제들아 너희가 삼가 혹 너희 중에 누가 믿지 아니하는 악심을 품고 살아계신 하나님에게서 떨어질까 염려할 것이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13절에 오직 오늘이라 일컫는 동안에 매일 피차 권면하며 너희 중에 누구든지 죄의 유혹으로 강팍케 됨을 면하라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13절에서 오늘날이라 일컫는 동안에 어떻게 하라고요? 서로 피차 권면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의 유혹에 빠짐으로 마음이 딱딱하게 굳어지지 않게, 그리고 굳어지게 될까 염려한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시작할 때 확실한 것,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본체, 그것을 끝까지 붙잡고 잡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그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서로 권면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으로 권면하고 사랑의 음성으로 서로 피차 권면하는 아름다운 교우관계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 번째, 오늘날 우리가 오늘 결심해야 할 것, 바로 그것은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그 말씀이 어디에 나와 있습니까? 15절과 16절입니다. 성경에 이르시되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바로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듣거든 노하심을 격동할 때와 같이 너희 마음을 격동케 하지 말라, 강팍케 하지 말라. 듣고 경록케 하던 자가 누구뇨? 모세를 쫓아 애굽에서 나온 모든 이가 아니냐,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특별히 성도님들께 부탁드리기는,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우리의 마음이 세상 사람들처럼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면서 사실은 별것 아닌 거지만 왜 이렇게 사람들이 심하게 격동하고 격노하고 노하고 마음의 그 울분과 그리고 행동으로 그 사나운 행동들을 하게 되는지 참 때때로 가끔 놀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우리가 그런 행동과 그런 마음과 말을 서슴지 않고 품고 말하고 행동하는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어쩌면 우리는 모세를 쫓아 애굽에서 나온 모든 사람들처럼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쫓아가는 대상이 누구인가? 바로 16절에 듣고 경록케 하던 자가 누구뇨? 모세를 쫓아서 애굽에서 나온 사람들이 아니냐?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인들이 경록케 하고 그렇게 한 것이 아니지요. 배반한 자가 아니지요. 바로 모세를 쫓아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말하는 하나님의 많은 백성들이 교회 안에 있으면서 사람을 쫓아가고 마치 모세를 쫓아온 것처럼 그들이 쫓아가고 우리가 쫓아가야 할 대상은 누구냐면 바로 우리의 영원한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쫓아가는 대상을 오늘 분명 오늘 우리가 결심하고 우리가 정해야 합니다. 과연 누구를 쫓을 것인가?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영원한 목자 되심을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오늘 결론으로 네 번째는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결심해야 할 것에 관한 모든 총체적인 정리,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 그래서 오늘 7절과 이제 8절에 있는 그 말씀들 4장에 있는 말씀을 인용합니다. 우리가 저 하나님의 영원한 안식에 들어가게 하기 위하여 우리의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6절부터 보면 그러면 거기 들어갈 자들이 남아있거니와 복음 전함을 먼저 받은 자들은 순종치 아니함을 인하여 들어가지 못하였으므로 오랜 후에 다윗의 글에 다시 어느 날을 정하여 오늘날이라고 미리 이같이 일렀으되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너희 마음을 강팍해 말라 할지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무엇일까요? 마음을 강팍해 하지 말라고 하는 것, 바로 이것은 진정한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 그래서 진정한 믿음을 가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음성으로 오늘 우리에게 들려주시는데 바로 그 음성은 그의 음성, 오늘날 너희가 그의 음성을 듣거든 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그 음성을 우리 마음속에 말씀하십니다. 오늘 마음속에 들려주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말씀들은 때때로 우리의 여러 삶의 실패를 통해서도 들려오기도 합니다. 때로는 그 음성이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보다 높고 많이 배운 학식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때로는 우리가 생각지 못한 전혀 신앙이 없는 사람들이나 때로는 우리가 천하게 여긴 그런 사람들을 통해서라도 그 음성이 우리에게 들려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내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있으며 또한 우리가 생각지 못한 어떤 사람들에게 오늘 우리가 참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지 우리 그들을 참으로 심사숙고하게 그리고 그들을 늘 겸손하게 대함으로 오늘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오늘 우리가 제가 혹은 내가 혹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내가 복음 안에서 행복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지만 나로 인하여 그들이 구원의 체험을 하고 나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 만날 수 있는 놀라운 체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길 우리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그래서 이제 맞는 안식일, 오늘 우리가 누구를 쫓을 것인가를 분명하게 결심하는 우리의 모든 믿음의 가족들 되시길, 그래서 이 안식일이 주님 안에서 온전한 평안함 가운데 저 영원한 안식에서 우리 하나님의 그 안식에 참여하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이 되길 간절히 바라면서 말씀을 줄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